영등포구가 여름방학 기간 동안 구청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대학생을 대상으로 취업교육을 실시했습니다. 27일 구청 지하상황실에서 여름방학 기간 동안 구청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대학생 100여 명을 대상으로 취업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청년 취업 증진을 위해 구 차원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함께 노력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청년 취업에 대비해서 이렇게 준비를 계속 하고 있다는 말씀. 한 번도 빠짐없는 취업이 잘 되는 그런 자치구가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이날 교육에는 대학생 취업 전문 컨설턴트와 노무사가 나서 성공적인 사회 진출을 위한 취업 준비의 기본과 직업 선택 기준부터 취업 성공 전략과 노동교육 등을 진행해 취업 준비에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한편 구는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직장에서 꼭 필요한 컴퓨터 활용 능력 교육을 실시하는 등 청년 취업 지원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